안녕하세요 여러분, 윤송입니다. 저 범죄자 아니고요. 사건 사고 안 일으켰습니다. 그냥 지금 집에 있는데 너무 심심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된 거고요. 지금 좀 대가리가 아무것도 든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음? 총, 총 맞은 것처럼 지금 막 머리가 잘 안 돌아가는데, 그 이유는 제가 그래 일단 제정신이 아닌지 말씀드리자면, 오늘이 삼월의 마지막 달, 삼월 삼십일일 금요일이에요. 금요일인데 제가 삼월에 며칠인지는 확실하게 기억이 안 나요. 무조건 물론 어, 금, 어, 뭐 세보면 알겠지만 어, 월요일날 월요일 다섯 시에 라섹 수술을 했어요. 오늘은 오 일차고요. 원래는 이제 제가 성인이 스무 살 성인이 돼서 이렇게 하면 맞나요? 이거 좌우 반전되나? 스무 살? 아니, 스무 살? 뭐 이거든 이거든 아무튼
그런 스무 살 성인이 돼서 어, 라섹수를 하기로 했는데 어쩌다가 좀 이렇게 늦게 해버렸어요.
라섹을 했는데 일 일차, 이 일차, 그러니까 수술 당일날, 그리고 이 일차, 그리고 삼 일차 때 진짜 아프고 사, 오 일차 때는 좀 괜찮아진다 했어요. 근데 저는 좀 이상하게도 일 일차 때 수술 당일날 당연히 병원에서 집에 올 때는 진짜 많이 아팠어요. 진짜 많이 아프고 막 그냥 눈을 감은 채로 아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이러면서 왔는데 엄청 어둡잖아요. 그래가지고 핸드폰도 보고 막 별을 보고 다 했어요. 그러다가 삼 일차 때, 원래 삼 일차 때 좀 나아진다고 하거든요. 삼 일차 때 근데 개 아팠어요. 막 눈물만 주룩주룩주룩 나는 정도는 아니고 눈물이 좀 많이 나는데 약을 넣으면 더 아픈 그런, 그런 느낌이 있었고, 원래 사 일차 때 좀 많이 나아진다고 하는데 저는 사 일차 때까지 아팠어요. 좀, 좀 제법 이상한가 봐요. 그리고 오늘 오 일차인데요. 막 어, 어제 원래 사 일차 때
원래 대부분 사 일차 때 막 눈이 막 열, 눈이 떠진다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전 눈이 하나도 안 떠지고 밤 돼야 떠지고, 그리고 원래 사 일차 때는 사 일차 때 이제 완전히 세수하고 샤워하고 할 수 있는데
아니 근데 솔직히 그 전에 샤워하고 세수해도 되는데 전 물에 들어가면 뭐 혹시라도 부작용 있을까 봐서 못했거든요. 근데 너무
더럽다 뭐 어쩐다 이래가지고 제가 머리를 못 감겠고, 그래서 부모님 감겨주셨어요.
엄마가 오랜만에 머리 감아줘서 그런지 완전
새로웠어.
뭐랄까 미용실에서 감는 것보다 더 시원한 그런 엄마의 손길 그런 느낌?
아무튼 그런, 그렇게 했고,
세수 이제 막 다 하고 로션도 막 바르고 막 그랬는데
아직 제가 렌즈를 안 뺐단 말이에요. 다음 주 월요일 날 빼러 가요. 빼러 가는데 <laughs> 저도 빨리 빼고 광명을 찾아가지고 저도 막 지금 막 벚꽃이 막 피고 막 나도 벚꽃 보러 가고 싶다. 라섹을 만약에 하시는 분들 시리랑 정말 친해져 보세요. 남친이 없어도 친구가 없어도 재밌게 놀 수 있어요. 어떻게 했냐?
일단 제가 무음을 지금 꺼놨는데 다시 켜볼게요.
왜냐면 제가 이
이거 약 소염제? 그 약 같은 거를 몇 분, 그러니까 오 분 이내로 넣고 막 한 시간 이내에 넣고 그랬는데 이거 핸드폰을 뭐, 빛, 빛이 너무 반사된 게 너무 보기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했냐?
야, 시리야 지금 몇 시야?
오후 아홉 시 삼십삼 분입니다.
네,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읽, 읽어보자면 시리야 시리야,
네.
지금 인스타그램 알림 온 거 읽어줘.
인스타그램에서 보낸 열 개의 알림이 있습니다. 삼 대.
뭐 이런 식으로.
알림이 온 거를 읽고 답장은 하지 못- 답장을 잘 못해가지고 전 음성 녹음으로 막 애들이랑 막 소통 주고받고 막 그랬거든요.
아무튼 그렇게 지냈고, 제, 제가 조금 이상한 게 라섹을 하고 나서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쌍꺼풀이 더 두꺼워졌어요. 라인 보실래요? 어, 저 원래 이렇게 안 진해, 원래 짝짝이가 맞는데 원래 이렇게 진하진 않았거든요. 대박이죠?
제가 원래 아니 제가 집에 집에 있기 전 라섹하기 전에 제 모습을 좀 보여드릴까요? 안 궁금해하실 것 같지만 안 궁금해하시겠지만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가 저 여권 발급했어요.
아무튼
사진은 보여드릴 수 없을 것 같네요.
난 못생겼거든. 그리고
생일날 찍은 포토이즘인데요. 저 친구들 너무 귀엽죠? 보이세요? My friend! 그리고 제 친구 은지가 호주 가서 사온 거거든요. 짜잔! 이거 호주 가서 사온 캥거루예요.
근데 얘네도 이 호주네도 조금 저출산인가 봐요. 원래 호, 캥거루 여기 주머니가 있거든요. 근데 얘, 얘도 주머니가 없어. 얘네도 저출산인가 봐. 동물들도 그런가 봐요. 그리고 게다가 생일 선물로 이런 귀여운 오리 인형을 받았는데요. 이 인형은
어, 저랑 친한 동생인 한비한 친구가 선물해준 건데 한비야.
영상을 비롯해서 다시 말할게. 고마워.
그리고 또 소개 제 책 제가 지금 있는 자리에
소개해드릴 게 더 있는지 볼게요. 어머! 드디어 집에 누가 왔어요. 저도 저와 놀아줄 사람이 있다고요.
누구세요? 예. 네, 저와 엄마 요가 아빠 안 왔어. 네, 저와 놀아줄 사람이 온 것 같은데요.
그럼 안녕. 오 일차 라섹 브이로그 끝.